하나, 둘, 셋, 넷, 다섯, 일곱, 여덟, 아홉, 열. 밥 사올게, 밥 없어. 밥 사올게. 오늘 카호이도 옮겨 놓을까? 호이도 옮겨 놓을까? 응어한우만 파스 컴? 스 파스 컴? 응? 아 치킨도 사서 깁뭔쌰무사기 피즈 월라피 아꼬 피즈 바보이 셀 아꼬 아꼬 다 아꼬 마이 이 모닝 달리 Ini adalah bahan-bahan. Jadi so, ini adalah... ...daku halau blok, daku batu, dan mm. so, putang. Tidak mengapa, Encik. Saya akan mencari bahan-bahan untuk menjualnya. Jika tidak, saya akan mencari bahan-bahan untuk menjualnya. Hmm. Saya akan mencari bahan-bahan untuk menjualnya. Oh, baiklah. Saya akan menghantar bahan-bahan. Oh, baiklah. Saya akan mencari bahan-bahan.

Ani. Aku oh, kurang ya kau pun Big nasir. American. Tu kiloan. Hap. Oh. American. Ini sir, B pure, pure bisa ya. Oh bisa ya. Wah, wah nyiran nasir kayak it kilo. Oh. Nyiran. Tunggu lagi <laughs> lagi. 잘안 오는데? 아 비사야야? 응. 무슨 비사야? 응. 라헤? 응. 라헤 세 라헤 라헤 꽝바 라헤 라헤 어. No hybrid. No hybrid. Kan ini hybrid sir. Lito sir. Tri. Mau rah hybrid. Bisa ya. Bisa ya. Pan blood. Oh. 이거 어디 갔지? 일로. 음 앞에 뜨셔다 갔나? 어. 여기 엉덩이. 아니. 아이고아이고아이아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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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아아아아아아아아아아아아 한글이지한글이 y 김미 h u n g 지아 Give 이 e food. I'm going to try by one sack. 노 m going t r y by o n 간만이업 노멀 피쉬 피쉬 도 돼? 아 그러네 모닝 음? 셀모니빠 천천히 천천히 어이오이 어이, 오이 어이. 오빠잡아주잖아 조심조심 조심조심 하였는데 왜 조심조심 조심아 조심한 건데 너무 어려서 그게 잘안돼 오이 오빠오빠워마워 m 이 p a 고 a g 아아 아아 k to Korea. So, my papa, I'm going t 아 kiss you. 스 y n s s you. I'm g y s s you. i n g to k w i n t 아 c o 디디 December December, December? December? Yeah. 그러면 바보이가 60kg, 60, 70kg 지금은 6, 70kg 정도 아 나만 또, 더 가만히 씨, 더뚫어라이아 그거 누들기대해 먹어 네네 아. 동료분들이랑 <laughs> 먹게요 안녕하세요 <laughs> 이렇게 어? 이름 아. 아. 말 빠빠 고박두 코리아

아 진짜? 우 어? 아, 아니 아니, 터치겠대 아, 다 아, 터치... 이모님 우시네. 또 가시니까 이별이 또. 아 그렇죠 아, 그렇죠. 아. 아니 헤어지는 것도 좀 슬프다고. 아, 그래. 그래도 두그하지아 그래. 그래. <laughs> 그래. <laughs> 그러네. 저 이모님이랑 마리에이 아, 왔을 때아 아, 아버지 아버지랑 같이 왔구나. 같이 드릴러간 거야. 아. <목소리> 아 그러네. 아그래서또아샤 그러, 픽업했다, 픽업. 아버지. 웬 y 웬 u f 스 r 타임 봐. 이이 e 어, 두개 들어갔었네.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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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목소리> 어, 아 그리스는 요즘 바쁘셔 가지고. 그거는 내가 보기에도 바뀐 게 없다. 요즘 얼굴 보기가 쉽지가 않다. 아, 꼭 먼저 지나가면서, 저기서도 오토바이 타고 가면서, 안녕하세요. 손을 들고 인사를 먼저 해. 어. 나볼 때마다. 네. 어, 그래서 내가 걔가 상당히 내가 보기에도 시골에서 이런 아이가 있나. 어? 나도 외국인인데, 지가 한국말로 인사를 하니까 나도 감동이오잖아 아, 그죠그 이거 저 간식 먹으라고? 못 보니까 네. 간식이라도 먹으라고 요거좀좋 아, 알겠습니다. 생각보다 여기 시골이지만은 좋은 사람들이 너무 많은 것 같아요. 많죠. 어, 여기, 너무 많은 것 같아요. 지금 산곳 중에서는 사람들이 어, 제일 좋아 제일 좋은 것 같아요. 네. 그리고 그뿐만이 아니고 여기 앉아서 아침을 먹으면 오도발 지나가다가 다 손으로 들어주고 굿모닝하고 그래. 예, 네, 맞아요. 아 어, 어, 사람도 좋아.

사진 좀 보여주게. 아 진짜? 어. 하와이아 박스텔밖에 없냐고. 처음에 어. 하와이안 박스텔만 보여줬거든. 어. 근데 다른 박스텔있냐고 물어보니까 이때. 어 진짜? 하와이 봤어? 박스텔. 봤어? 아 이게 스몰이면 이렇고, 비기면 그래. 달라? 어. 봐봐, 저 보여준다. 가보자. 아, 이거 뭐야? 아, 야 아, 이야 아, 아, 어, 이 어, 아, 어. 그 이거 이야 가든? 야이야 이거 뭐스 가든 야 이거 뭐야? 이거 뭐이이이 루비. 루비. 루비 루비. 루비 루비? 아 루비 루비래. 아 근데 골이든인가 봐. 골든. 아. 루비 루비. 아, 오케이 오케이. 언니 루비. 나 언니 나 웃어? 누누와. 언니 아 언니만? 바바. 언니 오케이, 오케이. <laughs> 오케이. 오케이 시게 여긴 다른 데예요? <laughs> 네, 다른 데래요. 아까 물어보니까 여기랑 저기는. 아. <laughs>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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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도시에도 이렇게 파네. Busay Pangalan here, the farm? Pangalan. Pangalan? A garden. Farm. Hm? Iloy. Inoy? Ah. Oh. Iloy farm? Iloy garden. Iloy garden? Ah. Nak box stall? Box farm? Yes. Yeah. Oh, na? na. Ha. Pom, pare ya, pare ya, ah, ah, pilah kabuk, na, -ah. one, ah. pilah kabuk kamu, cheese, ten pieces, yes, ah. na, pilah, one five, pelihang, one tree lang. 가격은 다 똑같은 것 같아. 그러면 how to 이거 just d i g 뭐 이었다? 다 non? 아우 플라스틱. 플라스틱 당당해서 yeah. 그냥 어. 조금 깊게 파야 되네. 그렇지. 뭐 이리 big p t big t uh -huh. What is this? r o y 발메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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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라도 인기 많더라. 아 그래? 같은 걸 거야. 아마 이거 키워서 저게 되는 거 아닐까? 이거 이거 가격으로 하시겠습니까? 아 너무 너무 작으면 히, 어, 힘들다니까. 빨메라? 이게 발메라. 아. 그때 서모님이 인용. 어. 우. 얘기했던 거. 어. 나이스 야. 어. 와 붙다나. 아. 팟. 어. 팟. 이거는 집 안에다 심어도 되겠다. 실밤. 박새. 말이야. 어 어. 밀라. 300. 300. 이거로 심는다. 몇 년? 어. 누가 누가 이봐. 뭔 8년 아8 months. 8 months. 아. 아. 저건 밑에다 심어도 되겠지? 우리 집에도 심고. 아 우리 집 아. 8개월이면 이만큼 자랐네요. 이렇게 애인 맞? 야, 키 커가는 재미가 있잖아. 아 너무 작으면 그러면 가격, 근데... 가격 차이가 이거야. 큰 걸로 심으면 30만 원돈 나가는 거고, 저걸로 심으면 8만 원 돈으로 끝나는 거야. 우선 가, 우선 다른 데도 물어보고 오자. 잘 먹고야, 괴야. Yeah. 어. Thank y 베 u 아 베이비 아이, 아이. 네, 로 아빠 들어와. 아. 얼마? 2 0 0 2 0 5. 0 0 아 이렇게 되면 가격이 바로 두배네2 50 2 50 디스, 블라디스 50 디스, 블라디스 50 디스, 블라디있50 디스, 블라디스 50열 17, 17, 17, 17, 17, 18, 19, 20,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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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3:30 이란. 3:30? 3:30? 3 0 이란. 3:30 이란. 3:30 이란. 3 2 0 이란. 3:30 3:30 이란. 3:30 이란. 3 0 이란. 3:30이아3:30 이란. 3:30 이란. 3:30 이란. 3 0 이란. 3:30 이란. 3:30 이란. 3 너무 잘해주셔가지고, 원래 한 200패드짜리 심어서 8개월이면 잘한다고 하니까 심으려고 했는데 그 사이에 문제가 생길 수도 있고 해서 어느 정도 조금 큰 걸로 조금 돈을 더 내고 결정했습니다. 이거는 아마 저희 담장에 맞춰서 심을 예정이고, 20개 정도 사서 이제 아래쪽도 좀 심을까 지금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이거를 심을까? 어. 계단 옆에. 60,000? 60,000? 60 응. 이거면, 이거는 뭐야? 어. 7K? 응. 어. 와. 이게 7,000 패드고, 이게 60,000 패드인가, 그 <laughs> 이거 심을까? 토프가 다씹어먹나 이거 나중에 계단 옆에, 계단 옆에. 이렇게 자라면 멋있잖아요. 근데 생각은해 봐요. 7000페소인데. 되게 뭔가 이게 되게 고급 식물이래요. 아저씨 말로세븐게이있야세븐게이 어. 이거 7000페소 아시는 분 댓글 부탁드리겠습니다. 이것도 막 자라고 있네. 어 렌더까지. I give you a 1 0 0 It's a big na, a big shrimp mm cake. But if you buy, I give you a 5,000. Wow, ah, okay, okay. Ako, discuss. Mangutanan, asawa ko. Ha? Ha. Kaya, ano? Unya, unya. Ha.